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5월을 시작하는 월삭 새벽 예배로 하나님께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음과 같은 믿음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다. 이 믿음으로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가나안 땅을 분배하게 하시고 또한 그곳 가운데 새 지역, 다시 말하면 도피성을 제정하시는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말씀을 영적인 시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 우리가 바라본다면 다음 두 가지 사실을 깨달아야만 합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정의와 자비, 그것으로 공동체를 세워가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과 또한 우리의 삶이 뿌리 내려야 할 삶의 터전에 거룩함의 기준이 무엇인지를 말씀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내셨습니다. 그곳은 풍요롭고 넓은 땅이었는데 단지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가게 하시는 것으로 마치지 아니하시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아가도록 명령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정과 또한 교회와 직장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 삶의 방식으로 살아내고 있냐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은 5월이며 가정의 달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의 방식대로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교회가 또한 일대의 터전이 온전히 세워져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도피성은 과연 무엇일까요? 도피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도피성을 요단강 동편에 세 곳을 지명하여 세워주셨고 또한 오늘 본문에 가나안 본토에 세 곳을 지정하여 세우셨는데 그 배경은 그렇습니다. 당시 근동 사회에 보면 고엘이라고 하는 피해 복수의 관습이 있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자신의 가족들 중에 누군가 살인을 당하게 되면 가족 구성원은 누구든지 그에 대한 합당한 피해 복수를 해야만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 피가 피를 낳는 그와 같은 안타까운 악순환이 계속해서 반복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그 무고한 피, 피는 하나님께 속하여 있는데 자신의 뜻에 따라서 살인을 저지르는 그와 같은 안타까운 현실을 안타깝게 여기셔서 하나님께서 무고한 피를 흘리지 않을 수 있는 곳, 안전히 보장되는 그 도피성을 제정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5절에 보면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함께 벌목하다가 도끼 자루가 빠져서 옆에 있는 친구가 그만 죽게 되어졌습니다. 아무런 의도하지 않고 악한 마음을 갖지 않았는데 실수로 인하여서 생명을 잃고 말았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그 사람은 죽어야만 하냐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무고한 피를 흘리지 않기 위해서 도피성을 제정해 주셨다라고 말씀하시는데 19장 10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이는 무죄한 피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신 땅에 흘리지 않게 하여 피 흘린 죄가 너희에게 있지 않게 하려 함이라 라고요. 하나님은 피 흘림을 아주 심각하게 생각하시고 바라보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우리 가운데 안타깝고 어렵고 힘든 일을 당한 우리들도 하나님이 친히 도피성이 되어주셔서 피할 은혜를 주셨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 모두가 깨달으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잘 깨달을 수 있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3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3절 말씀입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 전체를 세 구역으로 나누어 길을 닦고 모든 살인자를 그 성읍으로 도피하게 하라. 하나님께서 주신 그 땅을요, 세 구역으로 나누라고 합니다. 그 의미가 무엇일까요? 누구든지 자신이 거한 곳에서 가까운 곳에 도피성을 세워주시는 하나님의 세밀한 계획하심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뿐이 아닙니다. 여기에 보면 길을 닦아라 라고 말씀하시는데, 여기서 길을 닦다라는 말은 준비하다, 평탄하게 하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 피할 길을 온전하고 완전하게 예비해 주셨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한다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율법만을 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 율법을 지킬 수 있도록 힘과 지혜와 은혜를 부어주시는 것이죠. 우리가 어찌하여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해결하지 못하자 어떻게 하셨습니까? 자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보내주셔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모두 다 대속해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전적으로 내어 맡길 수 있게 되어진 것이죠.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인도하시고 이끌어 가십니다. 그것이 바로 도피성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메시지다라는 것이죠. 이 도피성 제도는 신약에서 완성이 되어졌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전해졌죠. 히브리서 6장 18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피하여 나아갈 피난처를 얻기 위하여 앞에 있는 소망을 붙잡으려고 도망한 자들이 이 소망을 굳게 붙잡느니라 라고요. 예수님은 죄를 지은 자, 실수한 자, 또한 두려움에 떨고 있는 자들의 피난처가 친히 되어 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처럼 본문 말씀은 단순히 역사적인 설명을 넘어서 하나님께서 생명을 얼마나 존귀하게 여기시는지, 또한 공동체 안에 정의와 자비의 균형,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속사의 예표를 모두 다 담아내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주신 삶의 터전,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직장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오늘 이 도피성 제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두 가지를 말씀합니다. 첫째, 정의롭게 살아라. 정의는 하나님의 본성이며 그분이 하나님의 백성들과 나라를 통치하시는 원칙과 원리를 말합니다. 하나님은 무분별하게 우리를 통치하지 않으십니다. 주신 말씀을 기준으로 정의롭게 공의롭게 우리를 다스린다라는 겁니다. 도피성으로 피한 모든 자들이 구원함을 받았습니까? 아닙니다. 11절과 12절에 보면 그의 이웃을 미워하여 엎드려지게 했으며 그를 쳐서 상처 입혀서 죽게 한 사람이 도피성에 피한다고 할지라도 그를 잡아다가 보복자의 손에 넘겨줘 죽게 하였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정의로우십니다. 우리가 잘못한 거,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용서를 받을 수 있는 길을 여셨지만 우리가 회개하지 않고 그 뜻을 돌이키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그에 상응하는 벌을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하나님의 정의로 인정하고 받아들여야만 한다라는 겁니다. 가정에서, 교회 안에서, 사회에서 정의가 없어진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무분별하여 부정부패가 일삼으며 억울한 자들이 날마다 일어나는 안타까운 현실이 벌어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정의를 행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자비입니다. 어찌 보면 이 두 가지가 어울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혹자들은 말합니다. 정의는 냉정하고 차가우며 자비는 나약하고 현실을 모르는 것 같다라고요.
하지만 자비가 있기 때문에 정의가 완성되어지는 것이고 또한 정의가 있기 때문에 자비가 완성되어지더라라는 겁니다. 무분별적인 자비는 그 사람을 온전히 세워갈 수 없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와 같이 완벽한 정의와 자비를 통하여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가정 안에서 이 정의와 자비를 우리는 온전히 행함으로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여기시는 그 삶의 터전을 이끌어 가야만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땅만을 허락하신 것이 아니라 그 땅에서 살아갈 삶의 방식도 분명히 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진정 원하시는 공동체 삶의 터전의 모습은 정의와 자비가 함께 살아 숨쉬며 공의롭되 따뜻하고 거룩하되 품이 넓어 누구든지 품어낼 수 있는 그와 같은 삶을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삶의 터전에서 우리에게 새롭게 허락하신 이 5월을 이 말씀을 붙잡고 우리를 사랑하시되 죽기까지 사랑하여 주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정의와 자비를 행함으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그 뜻을 이루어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5월의 첫 시간 이 새벽을 깨워 하나님 앞에 나와 말씀 듣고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삶의 자리에서 거룩한 땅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정의와 자비가 살아나는 은혜가 넘치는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고의든 실수든 누군가를 정죄하거나 경계를 넘어 누군가를 유혹하고 힘들게 했던 모습들이 있다면 주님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 자리를 떠나 주님께로 나올 수 있도록 은혜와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도피처가 되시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품 안에 우리가 늘 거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참된 기쁨과 소망을 누리며 누군가를 그와 같이 품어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그렇게 인도하실 줄 믿으며 이 모든 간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